할 말이 많은데. <laughs>
이미 다 잘라봤을 때.
탱크를 아 그러면 네. 그 어르신이 아니.
너무 많아.
진짜 많죠.
워낙에 많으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가는데.
얼어가지고 밑에는 용량이 따로 있어요.
이제 그리고 또 지금
그러니까 얼어가지고 지금.
상황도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얼굴은 안 나가지만 제 뒤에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어떠세요? 칸RS 한 달 타셨는데.
저희는 아무데나 주차장에다 일단 주차 공간이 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주차하기도 좋고
네.
예, 예,
주차 딱 하면은 내 집이에요.
<laughs> 혹시 운전을 하시나요?
<laughs> 예.
아, 직접 하세요?
예,
예, 해봤어요, 이것도.
오,
예.
예.
용감하시다. 어닝 공간이라든가 이쪽에 밖에서 주로 활용하세요? 안에서 주로 활용하세요?
아우, 지금 추우니까 안에서 하죠.
겨울에는 안에서.
예, 예.
오늘은 여기 세팅은 촬영을 위해서.
예. <laughs>
<laughs> 이거는 사모님 감성인가요?
제 감성이에요.
이것도 사장님 감성인가요? 저는 사모님 있습니다.
전 반만 잘해줘요. <laughs> 아이고, 이거 다 끓여놨는데.
아, 괜찮습니다. 실제 쓰시는 거 보여주시는 거니까.
예. 저희는요, 인덕션도 했어요.
네. 인덕션. 요거를 좀 더 이쪽으로 밀고 이렇게 하셨고.
예, 저쪽 밀고 이쪽으로 했지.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예.
요렇게 소소하게 좀 개인적인 취향들을 얘기를 드리면 좀 반영해 주시는 편이세요?
예.
캠핑 캠퍼에서?
아유, 예. 잘해줘요.
어떠십니까?
내가 원하는 거.
아,
원하는 거?
이렇게 해주셨잖아.
했잖아요.
또 어떤 거 있으세요? 요거 말고.
태양광을 우리는 한 장밖에 안 된다 그랬는데
더 옵션을 했고.
네.
5장을 올렸죠, 여기다가.
예, 예.
위에 온수 매트도 하셨어요?
예, 온수매트 했고요.
예, 이것도, 이거 한 거예요.
온수 매트도
예.
예.
여러 가지 추가적인 옵션들을 많이 거의 풀로 넣으셨구나.
예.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
네.
이제 후방룸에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하고 조절기까지 해놨어요. 예, 온오프 되는 조절기. 예, 예, 예.
설치기를 직접 하셨구나.
예, 이 작업을 했습니다. 저 앞에도 해놨고요.
여기 벽에다가 붙였어요.
이렇게 여러분 영상을 캠핑캠퍼에서 보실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아마 피드백이 될 겁니다.
예,
우리 소비자님들의 의견들이.
예,
난방 쪽으로 이렇게 이제 짚어봤는데 어떠세요?
예.
이게 내 실내에 난방 더워요?
너무 더울 정도로.
또 에어컨은 요거 히터가 되니까 이것도 좀 켰었죠.
네.
약간.
같이 키셔가지고 두 분이서 주로 쓰시나 봐요.
예, 예, 예.
예. <laughs> 둘이
좋으시겠다.
후방룸이 제일 좋더라고요. 후방룸. 이게 방, 아주 아주 방, 이게, 예, 이게,
그쵸. 후방눈. 후방을 요렇게 또 꾸며 놓으니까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예, 예. 아주 제일 좋습니다.
방 크죠?
네.
제일 좋아.
방이 커요.
둘이 누워도 뭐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가 더 편해요. 이게 높으니까.
위 상부장에는 이렇게 침대를 좀 넣어 놓으셨고요.
좀 깨알로 저기 옷걸이 해놓으셨구나.
네.
<laughs> 예.
이쪽에는 주로 잠만 자는 공간이니까 저기다가 이제 요번에 옷들은 걸어놓으면
그렇죠. 예.
예.
두 분이서 이렇게 다니시니까 어떻습니까? 좀 여행을 자주 다니시게 되셨어요? 차 덕분에?
예, 매주 다닙니다.
힘드시지 않으세요? 저는 매주 다니기 힘들던데.
우리 전에 이 차를 하기 전에도 매주 다녔어요. 매주. 진짜 그때는 쌤카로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고, 우리는 진짜 노지만 아주 뭐 수지 8번 같은데 그런 건 진짜 그런 데는 호텔급이지.
노지 산
<laughs> 진짜 이름 없는데 막 그런데 뭐 그런데 많이 다녔어요, 저희가. 그 막 차도 물에 막 빠져보고 막 그랬어요.
사모님 어디가 제일 좋으셨어요? 지금까지 여행 중에서?
태백산.
태백산요?
아, 요번에 갔던 태백산 완전히 있지.
어, 저, 저저번 주에 태백산 갔는데.
배낭에다 물 넣어가지고 가도 꽝꽝 얼어요. 그 정도로
네네네.
예.
그 정도로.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거기 좋으셨어요?
예.
뭐가 좋으셨어요?
아니, 힘든 게 재밌었어요.
힘든 게, 아,
<laughs> 춥고.
춥고 또,
세계 취미이시구나?
예.
<laughs> 아, 태백산의 절경이 좋나요?
그,
어, 그렇죠.
예, 좋죠. 진짜 그 가면은 수, 뭐죠?
좋아요?
무슨 나무지? 아, 주목.
주목나무. 음.
주목이 막 2만 원 주목들이 막 그 있어요. 보면 1000년, 2000년씩 된 거.
우리 13년 만에 갔지.
3년 만에
음, 예.
예,
새록새록 하셨겠네요.
예.
예, 아주 뭐 새로운 기분으로 갔는데 <laughs> 둘이 영화 한번 찍고 왔어요.
아, <laughs>
<laughs> 이제 우리는 이제 애들도 다 컸고, 이제 다 커서,
네.
저번엔 부산 갔다, 저번 주엔 부산, 금정산 갔다 왔어요.
어, 어,
네.
거긴 힘들진 않더라.
예, 예, 산이 뭐 쬐깐해가지고 800m 밖에 안 돼서 매주 갑니다, 매주.
아, 산을 많이 타시는구나.
아, 거기 전에 주차장에다 딱 세워놓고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가니까 그게 너무 편하더라.
네.
그것 때문에 산 거예요.
그러네. 산 탈 때는, 맞네.
예,
저기 딱 장비가 있으니까.
예.
예, 그것 때문에 산 거예요, 저희가. 이게 전날 가서 자고 아침에 출발을, 한 8시에 출발을 해야지.
먼 거리는.
높은 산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은 막, 7, 8시간씩 걸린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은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한숨 자고 와야 되는데, 자지도 못하지.
네.
그것도 다시 올라오려면 미쳐버리지, 이게요.
네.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니까.
사모님, 그럼 여기에 조리하시고 이쪽에는 식탁 공간 쓰시는데, 조리 공간 사실 사용성은 좀 어떠세요?
네. 그냥 저희는 둘이 많이 다녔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한 거는 없어요.
네. 요리를 주로 하시나요? 아니면 사 드세요?
먹지.
해 먹어요.
그럼 여기 싱크볼 이러한 사이즈는 좀 어떠세요? 여기.
사이즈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요 바구니 하나 놓고 음식물 찌꺼기 이렇게 걸러가지고 따로 보관해서 집에 가져가고 버리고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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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냄비나 이런 거 씻을 때 뭐 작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싱크볼?
아니, 냄비 큰 거 안 쓰니까.
아, 어차피 맞춰서 쓰니까.
예, 예.
맞아요. 저는 집에 쓰는 거 그거
맞춰 쓰죠.
예.
있잖아요. 막 궁중팬, 막 우럭 같은 거 가져다니거든요.
아. <laughs>
<laughs>
이제 그런 건 밖에서 할 때는 이제 해야죠. <laughs>
아주 큰 편은 아니에요.
예, 좀 적죠.
작은 거지.
적죠.
소꿉장난 하듯이 작은. <laughs> 작긴 하지.
네.
그래도 할만해요.
거기 맞춰서 쓰시는 거니까 이렇게 쓰고 계신 거고.
예.
수납장들은 짐들은 충분하시죠?
아우, 충분해요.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시고.
예, 여기는 이제 먹는 거.
먹는 거, 먹을 거.
어이구, 라면하고 뭐.
아,
이게 주식 아닙니까? 이게 주식 창고
예, 그렇죠.
예,
아닙니까?
예.
맞아요.
네.
여기 안에도 충분하게 다
수납이 큼직큼직해요.
아주 다 들어가요. 엄청 많이 들어가요.
예. 이 전자레인지가 여기가 있죠.
예.
밑에가 하부에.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고.
예.
예.
전자레인지는 이쪽에.
우리가 전에는 가스레인지를 많이 썼는데
네.
전기
가스레인지 쓸 일이 없어요. 인덕션을 이걸 쓰고 또 밖에서 먹더라도 이게
네.
추가 인덕션 가지고 다녀.
추가 인덕션을 우리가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게요. 요거를
예.
아, 네.
외부에서 쓰려고.
네네.
그래도 뭐 전기는 충분하니까 지금 800A거든요.
전기가 얼마세요, 지금? 800. 이동하실 때는 앞쪽에 두 분 다 같이 이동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여기 있다가 여기로 쏙 들어가고요.
그쪽으로 워크스루가 어떠세요, 워크스루 이거?
예. 예. <laughs> 아, 너무, 너무 좋아.
좀 작은데
<laughs> 제가 작잖아요.
그럼 대충 거의 다 훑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쓰셨고 꿀팁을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아직은 이제 한 달 정도 되시다 보니까.
몰라, 다른 차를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여기는 후방님이 그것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예.
뭐 이게 다른 100가지 선택보다 후방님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다 하지.
제가 보니까 후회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보면 내가 이제 매주 나가거든요.
네.
우리가 나가는데 보면 소개해달라고 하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트럭 캠퍼에 우리가 딱 되잖아요. 되면 트럭 캠퍼를 빼불더라고.
아니,
진짜 그런 게 있었어요. 우리 저 <laughs> 아니 진짜 그게 있더라니까.
아니.
그래,
그분이 아마도 일이 있었을 겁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거는 여담입니다. 예, 여담.
알겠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다 쳐다봐요.
네.
예.
다 쳐다보고 물어보고 막, 아, 그러니까 막, 아, 진짜 입이 아플 정도로 <laughs> 얘기해도.
네. 그만큼 자부심이 있으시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그래, 잘 샀다고
네.
응.
한다는 거지, 이게.
칸 RS로 진짜 알콩달콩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계시는 것 같은데 또 앞으로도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 한 달밖에 안 되셨는데 또 나름 업그레이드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이제부터 꾸미시겠죠.
예. 그럴 거, 근데 뭐, 그래도 많이 안 할 것 같고, 저는.
옆에 차 보니까는 비교가 되더라.
<laughs>
<laughs> 아, 뭐도 해야 되겠다, 뭐도 해야 되겠다, 이게 보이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다음에 또 만나 뵙게 될 텐데
음,
예.
그때 또 다른 모습 한번 담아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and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m time traveling.